야, 역시 아침 햇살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만요. 여러분 너무너무 춥습니다. 진짜 겨울이 오기는 했나 봐요. 자, 인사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려동물과 짝꿍의 소소한 이야기를 담습니다. 반짝 퀴즈요. 야, 여러분 오늘 제가 찾아온 이곳은요, 세종시입니다. 여기는요, 세종 호수공원이에요. 야, 이 호수공원 하면은 우리 세종 시민분들의 쉼터가 되어주고 있는 역할을 하잖아요. 우리 반려견들과 산책도 하고 쉼도 즐기고 뭐 다양한 공연도 즐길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되어주고 있다고 하는데, 아우 잠깐만요. 근데 너무 추워가지고 일단은요, 주제는요, 한 바퀴 뛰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반짝 퀴즈 지금 출발합니다. 고고! 자, 여러분 이렇게 추울 때는요, 아우 뛰어야 돼요, 뛰어야 돼요. 자, 피디님 좀 뛰셔요, 뛰셔요. 자, 여러분 오늘의 주제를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패션왕입니다. 어머, 여기 바로 있어. 아유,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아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야, 아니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아침 일찍 산책을 나오셨어요. 아니 무슨 일로 나오셨어요?
강아지 오랜만에 산책시키려고 한번 이렇게 돌아올 겸 나왔습니다.
야, 아니 아침 일찍인데도 불구하고서 오늘 굉장히 머리부터 발끝까지 신경 쓰고 나오셨는데요. 제가 보니까 딱 뭔가 이게 카메라를 이제 오늘 뭔가 촬영할 것 같은 느낌이 난다. 아니면은 누구를 만나러 가고 있는 약속길이다. 아니면은 약속을 하러 집에 우리 강아지를 데려다 놓고도 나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신데?
오늘 사실 뭐 약속도 있긴 한데 평소에도 항상 이렇게 다닙니다.
네. 네.
저는 네, 깔끔하게 하고 집 앞 슈퍼 갈 때도 항상 이런 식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오늘 저희가 안타깝게도 <laughs> 선생님이 주인공이 아니라요. <laughs> 우리 반려견이 주인공이에요.
네.
이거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이름은 퐁이고요.
네.
나이는 9살입니다.
야, 좋습니다. 우리 퐁에 관련 이야기 한번 앉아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 네, 좋아요. 옷이 굉장히 두껍고 따뜻하고 그 와중에 또 코디까지 나름대로 신경 쓰셔서 입고 왔는데 우리 퐁이는 그냥 달랑 나왔어요. <laughs> 퐁이 그냥 털만 한번 빗질하고 나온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네.
퐁이가 이게 보시다시피 털이 많은 친구잖아요.
네. 네.
안 입혀도 되고 더위를 많이 타니까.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얘 옷을 입히면은 못생겨지더라고요. 예, 안 어울려요, 옷이.
<laughs>
예, 그래서 벗기고 나왔어요.
아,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다.
예. 예. 네네네.
아, 지금 이 상황이 우리 퐁이에게는 가장 예쁜 상황이다, 예쁜 상태이다, 이런 말씀하시는 건데, 오늘 주제가 저희가 패션이에요.
네. 네. 네.
패션. 반려견이 함께 나올 때 함께 뭔가 개풀룩이라고 하잖아요.
네.
같이 맞춰서 입고 나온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먼저 옷을 갖췄으면은 너는 뭐 입고 나갈래? 라고 해서 좀 신경이 쓰는 편이거든요. 근데 선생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강아지들의 패션에 대해서?
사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닥스훈트 한 마리 더 키우고 있는데,
아니, 보고 싶다. 거기는 얼마나 신경을 써주셨는지 한번 보고 싶다.
네. 그 친구는 그 친구는 이제 뭐 가짜긴 하지만 뭐 금목걸이까지 하고 막 해주고 이렇게 산책을 시키거든요.
예. 예.
예.
오.
또 잘 어울려요. 그런 게 걔는. 예, 옷도 잘 어울리고.
예.
근데 얘는 이상하게 옷만 입으면은 안 어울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그냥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얘는 털이 이 생명인데, 털이 이 황금빛 털이 생명인데 그걸 또 가려주면 또 안 되더라고요.
예.
예.
자, 어찌됐든 간에 퐁이는 가장 아름다울 때가 언제다? 1년 365일 내내 지금?
그대로, 예, 이대로, 예.
네.
옷을 안 입혔을 때가 제일 아름다워요. 예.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이제 패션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그리고 우리 퐁이도 가장 아름다운 이 자체로 나오신 우리 보호자분들을 위한 자, 퀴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외쳐주세요. 반짝!
퀴즈.
네. 자, 이 반짝 퀴즈를 맞추시게 되면은요, 애견 카페를 이용할 수 있는 카페 상품권을 저희가 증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요? 네.
자, 문제 나가겠습니다. 자, 24년도 SS 서울 패션위크 오프닝 모델을 담당한 브랜드에서 이번에 국내 패션쇼 최초로 강아지 모델을 런웨이에 세웠다고 합니다. 반려견 모델인 보노가 135대 1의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이번 런웨이에 서게 됐다고 하는데요. 보노가 이 런웨이 무대에서 입고 나왔던 의상은 어떤 의상이었을까요? 류를 얘기해 주시면 돼요. 뭐 예를 들면 코트류 아니면은 뭐 핫팬츠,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네. 자, 우선 여기에서 약간 짐작이 갈 만한 거 있으실까요?
비키니?
비키니!
예.
이유는요?
SS니까요. 예.
SS가 뭐죠?
스프링 서머.
오! 자, 근데 우리 강아지들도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네.
근데 런웨이에 강아지가 최초로 모델로 세워졌단 말이죠. 그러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암컷이든 수컷이든 누구나 다 겨냥할 수 있는 그런 의상이 세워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모든 강아지들이 이 옷은 입을 수밖에 없어요. 스프링, 서머.
예.
자, 가장 특징적인 날씨가 뭐뭐가 있죠?
스프링 서머면은 우비.
네. 어!
우비.
왜요?
비가 많이 오잖아요.
비가 많이 오니까.
예. 네.
우리 퐁이가 런웨이에 딱 세웠다. 자, 둘 중에 의상을 어떤 걸 입히고 런웨이를 딱 했으면 좋을 것 같으세요?
저는 우비를 선택하겠습니다. 우비.
우비.
네.
네, 우비 가겠습니다.
네.
우비. 자, 정답은 외쳐주세요. 정답은요?
우비. 아.
정답!
네.
<laughs> 자, 우비를 입고서 이 런웨이에 세웠다고 합니다. 야, 아니 우리 퐁이 사실 이 털만 딱 입고서 항상 나온다고 하는데 우비를 만약에 입혔을 때 뭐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으세요?
네. 아, 우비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이 비 맞으면 또 안 되니까 털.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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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네네. 네.
예. 자, 선생님의 멋진 우리 퐁이와의 런웨이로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아, 네.
어때요? 런웨이 준비되셨어요?
네, 준비됐습니다.
<laughs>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퐁이에게 영상 편지 한번 써주세요.
앞으로 항상 건강하게만 잘 컸으면 좋겠어. 우리 행복하게 앞으로도 잘 지내자. 사랑해.
여러분, 지금 비상사태예요. 아니, 이 호수공원에 원래 정말 많은 우리 세종 시민분들이 계실 줄 알았지만 계시지 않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다들 나오지 않는 모양인 것 같아요. 아니, 여기 근처에 우리 반려견들과 우리 보호자분들이 함께 계실 만한 곳이 어디가 있을까요, 피디님? 야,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어머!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너무 귀하신 분들이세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 정말 호수공원에 이렇게까지 사람이 없던 적이 있었나 싶었는데, 아니, 여기 어쩐 일로 나오셨어요?
저희 이제 세종 이사 온 지 이제 한 5일쯤 됐는데 그래서 호수공원 좋다고 해서 강아지 산책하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나와봤어요.
어머, 어휴. 이렇게 추운 날씨에 근데 세종 호수공원에 딱 나왔더니 어머, 추워가지고 다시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 찰나에 저를 딱 만났는데 <laughs> 제가 오늘 추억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자, 반짝 퀴즈.
퀴즈!
아, 좋습니다. 어떻게 메리는 조금 첫 집에서의 생활 잘 적응한 것 같으세요?
네, 굉장히 세종에 만족하는 것 같아요.
네. 야, 부산 생활을 잊어버렸네. <laughs> 아따, 메리야. 부산 생활 다 잊어버렸나? 이거 부산 사투리 맞나? 아닌가요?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살아있네, 살아있어.
잘하셨어요.
예. 야. 오늘 저희 이 펫트라슈 주제가 뭐냐면은요, 패션입니다, 패션.
어, 아,
예. 우리 사람들도 요즘에 원체 이제 자기 관리하는 거 꾸미는 거 좋아하지만 강아지들도 이 패션을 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음,
우리 메리의 오늘 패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좀 들려주세요.
오늘은 부산에서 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추위에 많이 약하기 때문에 보온성 때문에 두 겹으로 입혔는데요.
네. 네. 아.
네, 활동을 하기 좀 편하게 하려고 겉에는 조끼로 입혔습니다.
아우. 사실 우리 강아지들 패션에 요즘 관심 있으신 짝꿍분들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인정하시나요?
네.
네, 어떨 때 좀 그런 거 느끼세요?
제 옷보다 더 많아요. 얘 옷걸이가 따로 있어요.
오, 그 누가 다 사주시는 거예요?
옷장이. 뭐, 당연히 엄마가.
엄마가.
아, 자, 그러면 우리 엄마께 질문 가도록 할게요.
<laughs>
우리 메리의 옷을 구입을 할 때 좀 중점적으로 보는 거.
메리는 닥스훈트다 보니까 몸 길이가 길어서 몸에 잘 맞을지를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사이즈.
그렇죠.
네. 사실 저는 옷을 살 때 그 태그부터 뒤집거든요.
<laughs> 아,
<laughs> 가격은 고려를 안 하시나 봐요. 우리 메리 옷에 있어서는.
아,
네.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오, 메리 옷의 가격은 중요하지 않다.
메리 옷,
아,
네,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사람 옷보다.
네.
얘 옷이 참고로 전부 다 그거예요.
네. 네.
맞춤이에요, 맞춤. 예.
오, 맞춤 정장하기에는 결혼식 할 때 빼고는 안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우리 아빠 옷을 구입할 때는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 첫 번째.
가격이요.
가격. <laughs> 이유가 좀 있다면 어떤 이유 때문인 것 같으세요?
강아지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가장 큰 것 같아요. 네.
또 이제 메리랑 정말 이 호수공원뿐만 아니라 세종시부터 시작해서 세종 인근의 좋은 추억들 많이 만드시라고 제가 퀴즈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퀴즈를 맞추시게 되면은 애견 카페 상품권을 저희가 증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팔자 좋은 강아지가 있습니다. 자, 바로 영국에 사는 릴리라고 하는 강아지인데요. 루이비땡, 샤땡 이런 명품 아이템들은 물론이고요. 우리 릴리의 옷의 가격만 약 1,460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와.
릴리가 가지고 있는 드레스, 과연 몇 벌을 옷장에 가지고 있을까요? Up down 문제를 드릴게요.
아, 아.
Up down.
네.
자, 기회는 3번이에요. 자, 우선은
150벌.
150벌. 자, 첫 번째는 up입니다.
오, 400벌.
400벌.
예.
네. 한참 up입니다.
또야.
100, 200, 300 이런 식으로 딱 끊어지는 숫자입니다. 네.
900벌.
900벌.
1000벌겠지.
아, 자, 900벌 그리고 몇 벌이라고 하셨죠?
1000벌.
1000벌.
예.
자, 또 하나만 더 얘기해 보세요.
1100벌?
1100벌. 셋 중에 답이 있습니다.
오.
자,
1000벌이요?
1000벌. 1000벌로 갈까요?
네.
자, 1000벌. 정답은 하나, 둘, 셋. 정답!
오.
<laughs> 자, 앞으로 우리 세종시에서 함께 터를 꾸미고서 우리 아이랑 같이 살아야 할 텐데 한마디 영상 편지 보내주세요.
메리야, 여기 마음에 들지? 앞으로 여기서 재밌게 잘 지내보자.
네, 감사합니다. 자, 상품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호수공원의 이 평화로움, 따스함, 이 그림체는요, 야, 제가 생각할 때는 전국 어디에 내놓아도 진짜 너무나 멋지고 너무나 예쁜 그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머! 이 그림마저도 제가 생각할 때는 아우, 이 뉴요커 느낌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베이글과 아메리카노가 왠지 어울릴 것만 같은 그런 느낌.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야, 아니 우리 아이 이름이 어떻게 돼요?
봄이에요, 봄이.
봄이요. 오늘 봄이랑 이렇게 나오셨는데 어떻게 봄이 조금 낯설어하는 건가요?
네.
아니면 반겨하는 건가요? 지금 느낌이?
반겨하는 거죠.
반겨하는 거라면은 옆에 사뿐히 제가 조금 앉아도 될까요?
네네. 네네, 앉으시죠. 네.
네, 봄이야 안녕. 야, 오늘 저희 주제와 딱 맞는 것 같은데 혹시 어떤 주제일 것 같은지 혹시 예상을 한번 해주세요.
반려견들이 좋아하는 어떤 공원이 있는 세종시?
네.
뭐 그런 건가요?
아, 전혀 틀렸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laughs> 오늘 저와 함께 앉아가지고 한번 봄이와 어울리는 오늘 펫트라슈 반짝 퀴즈의 주제는 무엇인지 제가 차차 알려드릴게요. 선생님 외쳐주세요. 반짝.
반짝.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세종시에 이 반려동물과 함께 살아가는 이 반려인구 좀 많은 편인가요? 선생님 느끼실 때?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예.
응.
그 아파트 단지에서도 항상 강아지를 몇 마리씩 만나기도 하고요.
음.
이런 공원 나오면은 또 이제 공원 가는 길에 강아지들을 항상 만나는 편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저희의 주제는요, 패션이에요.
음, 음,
강아지들의 패션. 오늘 우리 봄이, 저는 사실 우리 봄이가 남자친구인지 몰랐었어요.
네,
왜냐면 핑크색 옷을 입고 왔잖아요. 약간 고정관념일 수도 있는데 오늘 우리 봄이 패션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사실 지금 엄마가 어제 사와서 오늘 처음 입은 옷인데, 네.
아, 신상이네.
근데 이제 그 아이의, 우리 봄이의 의상을 살 수 있는 의사결정권이 엄마한테 있다 보니까 그냥 엄마 맘대로 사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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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사실 핑크색 별론데
<laughs> 자, 우리 봄이의 필수 외출 아이템이 있다면 좀 소개를 해주세요.
여기 이제 자기 이름하고 보호자 전화번호가 적힌 name tag, 이건 꼭 차게 되고요.
네. Name tag.
그리고 반드시 이제 배변 봉투, 또 이제 배변 봉투 처리한 걸 집어넣는 어떤 주머니, 이게 이제 필수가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봄이가 그럼 개인적으로 아, 이거는 내 몸에 이렇게 얹는 거 싫어해 이러는 거 있어요? 뭔가, 예.
신발을 신겨볼까 하는데 아직 신겨보지는 않았거든요.
예.
근데 겨울에 이제 그 제설제들이 많이 강아지 발에 안 좋다고 해가지고 올겨울에 한번 입혀볼까 하는데 인터넷 영상 이런 걸 보면 강아지들이 굉장히 좀 거부감이 강하더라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직 시도는 못 해봤는데 올 겨울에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저희 이 주제와 걸맞는 퀴즈를 준비를 했거든요.
네.
이 퀴즈를 맞춰주시면은요, 봄이와 아주 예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애견 카페 이용 상품권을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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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퀴즈 나가겠습니다.
자, 강아지들에게 옷을 입혔을 때 꼬리를 안으로 말고 눈치를 보거나 몸이 얼어서 얼음하고 움직이지 않는 등 사람들은 강아지가 고장났다라고 표현을 하는 개의 행동은 모두 다 이것을 호소하는 스트레스의 신호라고 합니다. 본인의 어떤 상태를 표현하는 행동일까요? 대충 예상 가는 것을 말씀해 주세요.
불편함,
불편함,
두려움,
두려움, 무서움.
무서움.
세 개 중에 답이 있습니다. 네. 네, 봄이 한번 눈빛 바라봐 주시고, 네, 과연 옷을 입혀가지고 내가 가기 싫다라고 표현을 할 때 우리 봄이의 그때 그 심정, 불편함.
불편함.
자, 불편함으로 갈까요?
네. 네.
자, 봄이야. 자, 불편함. 자, 정답은 불편함. 정답입니다. 축하합니다. 자, 우리 봄이야 좋은 추억 만드시라고 애견카페 이용 상품권을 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추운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짝꿍과 반려견들이 이 세종 호수공원을 쫙 거니면서 정말 좋은 추억들을 많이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세종에서 아름다운 추억들 많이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구역의 패션왕 우리 강아지들도요, 이 호수공원에서 많이 많이 뽐내면서 이 런웨이 아니죠? 이 개회인가? 이 견해인가? 네, 어쨌든 간에 여기에서 우리 반려견들이 슈퍼모델이 되어서 잘 걸어다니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